문경중앙시장 장보기 배송 서비스 오늘 대망의 황금열쇠를 잡아라 경품 이벤트 추첨일입니다. 아직 그 시간이 한 3분 정도 남았는데요. 방송 보시고 접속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유튜브와 밴드 라이브 두 가지 방송으로 저희가 동시에 방송 중이고요. 유튜브는 제가 여기 정면 화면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여기 측면에는 밴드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룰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그 황금열쇠를 잡아라 이벤트가 대한민국 동행세일 이벤트 차원에서 시작이 됐고요. 6월 11일부터 시작이 돼서 저희가 장보기 배송 주문 한 건당 응모권을 한 장씩 배포를 해드렸어요. 저희가 특이할 점은 총 이제 48명의 선물을 드리는데 응모하신 분이 한 250명, 경쟁률이 한 20% 정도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당첨 확률이 20% 정도 됩니다. 그래서 5명 중에 한 분 정도는 상품을 타간다. 이게 이제 저희가 특이할 점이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중복 당첨을 허용을 합니다. 저희가 5등은 온누리 상품권 5,000원짜리 20매, 그리고 4등은 온누리 상품권 만원짜리 15매, 그리고 3등은 텀블러 믹서기가 걸려 있고요. 2등은 무려 40인치 일반 비브랜드 TV가 아닌 무려 삼성전자에서 생산하는 40인치 TV 2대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1등은 대망의 황금열쇠 2돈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정한 추첨을 위해서 우리 문경중앙시장 상인의 최원현 회장님이 나와 계십니다. 최원현 회장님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시장 상인회장 최원현입니다. 오늘 우리 그 배송 사업에 많은 고객들이 상품도 주문 많이 하시고 또 이번에 그 황금 열쇠를 찾아라 이벤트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그 어제 꿈 잘 꾸신 분들은 오늘 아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믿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추첨에 앞서 이거 당첨되신 분들 상품 수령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1등하고 2등, 1등 황금열쇠하고 2등 TV는 반드시 저희 사업단으로 방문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 사업단 위치는 문경중앙시장 청년몰 2층 207호로 오시면 되고요. 1등하고 2등은 아무래도 금액이 크다 보니까 고객 여러분 얼굴을 한번 뵙고 저희가 직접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1등, 2등은 꼭 방문해 주셔야 되고요. 3등 텀블러 믹서기 10대, 4등 온누리 상품권 15매, 5등 온누리 상품권 5천원짜리 20매. 요거는 원하시면 저희 사무실에 오셔서 직접 수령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배송 서비스 주문하실 때 저희 배송요원이 직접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텀블러 믹서기가 뭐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실물을 가져왔어요. 제가 이거 사무실에서 저도 구입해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믹서기에 5만 개 다 갈립니다. 과일도 갈아지고 뭐 여러 가지 뭐 견과류, 뭐 주스 만들어 먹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게 텀블러 형식으로 돼 있어서 밀폐도 되게끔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여기에 열대가 3등 상품으로 걸려 있습니다. 아, 2등 TV는 지금 규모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요. 저희 방송실이 너무 좁아서 못 가져왔고 1등 보여드릴게요. 1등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황금 열쇠. 자, 댓글로 반응을 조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돈입니다. 두 돈 무려. 시가로 한 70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자, 이게 정품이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품질 보증서까지 저희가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황금 열쇠 두 돈 1등입니다. 자, 뭐 댓글이 반응이 시원찮네요. 하지 말까요? <laughs> 네. 일단 그러면 5등 20매 여러분들이 상품 배송 받으실 때 아마 이런 응모권을 받으셨을 건데요. 요 응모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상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자, 예, 댓글이 우와, 우진세진님 우와 받고 싶네요. 예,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요렇게 응모권을 모았는데요. 한번 흔들겠습니다. 흔들어서 일단 5등 온누리 상품권 5,000원 20장을 먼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5,000원은 제가 먼저 추첨하겠습니다. 자, 추첨번호 241번. 숫자가 거꾸로 보이시죠? 그죠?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봐주시고요. 241번 쫑가리쪼님이시네요. 7월 10일 날 주문하신 뒷면에 저희가 이렇게 성함을 기입을 해놨어요. 쫑가리쪼님 241번 축하드립니다. 자, 또 추첨하겠습니다. 예. 중복이 됐습니다. 쫑가리쪼님 122번 쫑가리쪼님 5,000원 상품권 2장 중복 허용이 됩니다. 중복 허용되기 때문에 저희가 정상적으로 지급하겠습니다. 아, 쫑가리쪼님이 성적이 좋으시네요. 제가 지금 안 보고 뽑고 있습니다. 아, 쫑가리쪼가 아니고 쫑가리쫑이랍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쫑가리쫑. 자, 98번입니다. 5,000원 온누리 상품권 98번 정부경님이시네요. 정부경님 6월 23일 날 주문하신 고객님이십니다. 자, 또 5,000원 온누리 상품권 추첨하겠습니다. 예, 5,000원 온누리 상품권 248번, 248번 일자리 경제과 이나영님이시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7월 10일 날 주문하셨고요. 248번입니다. 네, 5,000원 온누리 상품권 계속 추첨하겠습니다. 그 20장 다 되면 미리 말씀해 주세요. 네.
자, 37번. 37번. 희망새 윤효고님, 6월 15일 날 주문하신 고객님입니다. 37번 5,000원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온누리 상품권 5,000원. 자, 224번, 224번. 이분은 닉네임이 숫자입니다. 3356 갈로 열고 9584님, 3356 9584님. 예, 7월 10일 날 주문하신 고객님이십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예, 온누리 상품권 5,000원 추첨하겠습니다. 자, 145번, 145번. 6월 29일 날 주문하신 이인희님 축하드립니다. 145번. 자, 몇 장 추첨했죠, 저희가?
7장 추천.
7장 추첨했습니다. 아직 <laughs> 13장을 더 뽑아야 돼서 한참 걸리네요. 예, 5,000원 온누리 상품권. 다음 분. 251번 고객님, 251번 고객님. 자, 강태공님이시네요. 6월 26일 날 드라이브 스루로 주문하신 분입니다. 드라이브 스루 축하드립니다. 저희는 이렇게 멀리 계신 분들은 직접 배송을 받기 힘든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드라이브 스루도 가능합니다. 주문 1시간 전에만 주문해 주시면 드라이브 스루 가능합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다음 15번님, 비교적 빨리 주문하신 분이네요. 15번님. 예, 나입니다. 나 그냥 아이디가 그냥 나입니다. 6월 11일 날 주문하신 분입니다. 15번. 예, 온누리 상품권 5,000원. 다시 또 추첨하겠습니다. 자, 46번 고객님, 46번 고객님입니다. 이분 이은혜님이십니다. 우리 단골이시네요. 6월 15일 날 주문하신 분입니다. 6월 15일 날. 이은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계속 추첨하고 있습니다. 자, 82번 고객님, 82번 고객님. 예, 경찰서에서 주문하신 분입니다. 김민정 고객님, 6월 19일 날 주문하신 김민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아직 많이 남았나요?
네, 지금 9개 남았어요.
아, 예. 예.
9개.
아직 9장을 더 추첨해야 됩니다. 온누리 상품권 5,000원 9장 더 추첨합니다. 자, 211번 고객님, 211번 고객님. 예, 7월 9일 날 주문하신 하하맘이시네요. 아, 예, 하하맘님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은 주문하시죠. 그죠? 211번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온누리 상품권 5,000원. 121번 고객님, 121번 고객님, 6월 25일 날 주문하신 일편단심 아이디 쓰시는 분입니다. 일편단심. 예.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계속 추첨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5,000원.
미진사진관 윤성희님이시네요. 39번 고객님, 39번 고객님. 예, 최근 들어서 굉장히 주문 많이 하시는 단골 고객님이시죠. 6월 15일 날 미진사진관 윤성희님 5,000원 당첨됐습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계속 추첨하겠습니다. 예, 15번째 고객님이시고요. 182번 고객님, 182번 고객님, 박경숙님이십니다. 7월 6일 날 주문하신 182번 박경숙 고객님. 자, 댓글에 계신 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 우리 관계자들만 계속 댓글을 쓰고 계시네요. 자, 보고 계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다음 당첨자는 120번 고객님이십니다. 120번 고객님. 명찰단 코난 아이디 쓰시는 분입니다. 명찰단 코난 6월 25일 날 주문하셨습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계속 추첨 들어갑니다. 5등 추첨 4장 남았습니다. 4장. 자, 124번. 124번 쭈미 고객님. 아, 이분도 단골이시네요. 쭈미 고객님. 6월 26일 날 주문하신 쭈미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드디어 3장 남았습니다. 3장. 자, 233번 박연화 고객님. 233번 박연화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233번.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 2장 남았습니다. 2장. 예. 25번. 25번. 김민정 고객님. 경찰서. 아까 당첨됐는데 중복 당첨되신 것 같네요. 그죠? 야, 오늘 상품권 10,000원 가져가십니다. 그죠? 25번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한 장. 20장 중에 마지막 한 장입니다. 온누리 상품권 5,000원 5등 마지막 한 장은 38번 고객님, 38번 고객님, 여성청소년과 서원자 고객님이십니다. 서원자 고객님. 나은님 들어오셨네요. 나은님 아까 뽑히셨어요. 예, 5,000원 나중에 받아가세요. 서원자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5등 20장을 뽑았는데요. 5등 20장 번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거꾸로 보이셔서 불편할 텐데요. 241번 고객님, 122번, 98번, 248번, 37번, 224, 145, 251, 15, 46, 82, 211, 121, 39, 182, 120, 124, 233, 25, 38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제가 너무 힘들어서 우리 회장님께 온누리 상품권 15장, 이제 15장인데요.
힘들죠? 예, 예.
이거 지금부터 뽑히시는 분은 10,000원짜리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10,000원짜리 상품권.
자,
자, 회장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10,000원 상품권 당첨자 127번 고객님, 127번 고객님, 김은정 고객님입니다. 6월 26일 당첨되신 분. 예, 두 번째 네. 자, 24번 고객님, 24번 고객님, 10,000원 당첨되셨습니다. 김우영 고객님, 6월 12일 날 주문하신 김우영 고객님이십니다. 자, 10장 되면 말씀해 주세요. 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밑에 있는 걸로 뽑겠습니다.
네.
<laughs>
71번 고객님, 우리 회장님께서 잘 섞어서 뽑고 계십니다. 71번 고객님, 사회복지과 김민수 고객님이십니다. 6월 18일 날 주문하신 김민수 고객님. 예, 다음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뽑겠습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자, 164번 고객님, 164번 고객님, 수고 많아요라는 아이디 쓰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수고 많아요 아이디. 7월 2일 날 주문하신 고객님입니다. 자, 다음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추첨하겠습니다. 자, 240번 고객님, 240번 고객님. 자, 김명옥 옹달샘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아, 이분은 저희 그 건강교실, 체조교실의 강사님이세요. 7월 10일 날 주문하셨는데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걸리셨습니다. 240번 고객님. 자, 몇 장 더 뽑아야 되죠?
지금 5장 뽑았습니다.
네, 10장 더 뽑아야 됩니다.
10장 더 뽑아요.
자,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221번 고객님, 221번 고객님, 시청 기획예선과의 박선임 고객님이십니다. 박선임 고객님, 7월 9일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당첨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받아가실 분 뽑겠습니다. 자, 250번 고객님. 자, 6월 24일 날 주문하신 우들맘이시네요. 우들맘 축하드립니다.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당첨되셨습니다. 자, 다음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자, 190번 고객님이십니다. 190번 고객님. 아이디가, 아우, 예, 남입니다. 그냥 남. 아이디 남 쓰시는 7월 7일 날 주문하신 190번 고객님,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당첨되셨습니다. 예, 다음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예, 한 장. 예. 226번 고객님, 226번 이미용 고객님이십니다. 이미용 고객님, 7월 10일 날 주문하신 이미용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음 온누리 상품권 10,000원입니다.
10번째입니다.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10번째 118번 고객님, 118번 고객님 정금자님이시네요. 6월 25일 날 주문하신 정금자님이십니다. 118번 상품권 10,000원 5장. 자, 첫 번째 다섯 번째 장 중에 첫 번째는 203번 고객님, 203번 고객님, 예, 애니님이십니다. 이분도 단골이시네요. 7월 8일 날 주문하신 애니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상품 10,000원 4장만 더 뽑겠습니다. 4장. 자, 42번 고객님, 42번 고객님, 아이디는 요.
6월 16일 날 주문하신 거 10,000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1만원권. 자, 53번 고객님, 53번 고객님. 예, 드라이브 스루 하신 이현희 고객님이십니다. 이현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몇 장 남았나요?
2장 남았습니다.
2장 더 뽑겠습니다. 예, 4등 2장 더 뽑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55번 고객님, 55번 고객님, 홍보전상가의 윤심자 고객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10,000원 당첨되셨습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마지막 한 장! 자, 15장 중에 마지막 한 장 뽑겠습니다. 마지막 한 장은 47번 고객님, 47번 고객님이십니다. 한영숙님이십니다. 6월 15일 날 주문하신 한영숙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온누리 상품권 5,000원짜리 20장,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10,000원짜리 15장, 이렇게 5등, 4등 추첨했고요. 드디어 3등 이제 실물이 나옵니다. 3등은 아까 보여드렸던 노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텀블러 믹서기. 이게 믹서기도 되고 텀블러도 됩니다. 굉장히 간편하고요. 사무실에서 과일 갈아 먹고 하는데 굉장히 좋고, 저도 이게 미숫가루나 과일 같은 거 갈아 먹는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10대 걸려 있고요. 10대 제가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자, 텀블러 믹서기를 뽑아 가실 분. 예, 10대. 첫 번째는 32번 고객님, 32번 고객님, 수봉이님이십니다. 수봉이님. 드라이브 스루 6월 12일 날 이용하신 수봉이님 축하드립니다. 예, MS8718님 두구두구두구 하셨는데, 예. 자, 다시 두 번째 텀블러 받아가실 분. 네. 49번 고객님. 49번 고객님. 예, 오, 경찰서의 김민정님이십니다. 제가 제 기억으로 맞다면 5,000원짜리 상품권 2장을 받아가셨는데 또 뽑히셨어요. 그만큼 주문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김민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텀블러 걸리셨습니다. 텀블러. 예, 애니님 감사합니다. 예. 많은 당첨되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예. 자, 지금 텀블러 추첨하고 있고요. 텀블러 10개 추첨합니다. 자, 다음 당첨은 165번 고객님. 165번 고객님. 예, 이선주 고객님이십니다. 7월 3일 날 주문하신 이선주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텀블러 몇 개 남았나요?
7개 남았습니다.
네, 아직 7개나 더 뽑아야 된다고 하네요. 텀블러 추첨하겠습니다. 텀블러 204번 고객님, 204번 고객님, 자인이네, 7월 8일 날 주문하신 자인이네이십니다. 자, 텀블러 3등 텀블러 믹서기 추첨하고 있습니다. 텀블러 믹서기. 그냥 텀블러가 아니고요. 과일이 직접 갈리는 믹서기입니다. 텀블러 믹서기. 자, 114번 고객님. 114번 고객님. 홍보전상가 교환실의 황현주 고객님이시네요. 6월 25일 날 주문하신 114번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5개 남았습니다.
예, 텀블러 5개 남았답니다. 텀블러 추첨하겠습니다. 예. 219번 고객님, 219번 고객님 텀블러 믹서기 걸리셨고요. 명찰단 코나님이시네요. 7월 9일. 명찰단 코나님 아까 상품권 하나 걸리신 것 같은데 중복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회장님 한번 <laughs> 뽑아주시겠습니다.
자, 예.
제가 뽑다가 힘들어가지고요. 회장님 한번 흔들었습니다.
그걸 또 흔들어 가지고, 예.
네, 예. 자, 텀블러 믹서기 다음 당첨 고객님은 126번 고객님, 126번 고객님. 명찰단 코나님 또 걸리셨어요. 텀블러 연속으로 걸리셨는데 텀블러 한 개는 지인들한테 선물해 주시든지 혹시나 쓰실 데 없으면 저희 사업단으로 기증하셔도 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농담이었고요. 텀블러 몇 개 남았죠?
3개 남았습니다.
예, 3개 더 뽑겠습니다. 텀블러 다음 당첨자는 어이구, 196번 고객님, 196번 고객님. 아, 진짜 찐단골이시네요. 유지혜 고객님 걸리셨습니다. 유지혜 고객님 정말 많이 주문하시는 분인데 텀블러 믹서기 축하드립니다.
2개 남았습니다.
네, 텀블러 믹서기 2개 더 뽑겠습니다. 2대. 자, 텀블러 믹서기 번호 좋습니다. 66번 고객님, 66번 고객님, 태슬기 아이디 쓰시는 분입니다. 태슬기 아이디 6월 17일 날 주문하신 고객님이십니다.
하나 남았습니다.
자, 텀블러 마지막 텀블러 믹서기 실물 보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예, 마지막 당첨자는 범죄신고는 112, 112번입니다. 112번. 112번 자인이네입니다. 자인이네. 아, 또 당첨되셨어요. 자인이네. 중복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중복 당첨되시는 분들은 저희 배송 서비스를 그만큼 많이 주문해 주신다는 뜻이죠. 자, 텀블러 믹서기까지 추첨을 했고요. 자, 지금까지가 예고편이었다면, 자, 지금 2등, 1등 총 3분이 남았는데 2등 두 분께는 TV 40인치, 그냥 TV가 아니고요. 무려 삼성에서 생산하는 40인치 TV입니다. LED TV. 아, 정말 저희 사무실에 있는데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요. 여기 가져 나오지 못했습니다. 자, 이 큰 상품이 걸려있는 만큼 다시 한번 흔들고 회장님께서 한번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TV! 여러분, TV 같이 한번.
골고루 섞어서, 예.
네. 자, 유미경님 기대해보세요. 네.
짠.
자, TV 당첨자는, 217번! 217번 고객님, 권영진 고객님이십니다. 7월 9일 날 주문하신 권영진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자, 이번엔 단장님이 하나 더 뽑아주세요.
예.
예.
자, 40인치 TV가 걸려 있습니다. 제가 하나 추첨하겠습니다. 저도 안 보고 많이 섞었습니다. 많이 섞고.
자, 과연 누굴까요? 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자, 뽑았습니다. 어휴, 번호가 제법 앞자리입니다. 앞자리. 앞자리고 이분은 좀 일찍 주문하신 분 같네요. 13번! 13번 고객님. 자, 점촌로 15-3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고객님이십니다. 아, 이분도 많이 주문하시는 분이죠. 그죠? 13번 고객님, 점촌로 15-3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고대하시는 대망의 1등! 1등 황금열쇠가 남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데요. 이게 두 돈입니다. 시가 한 70만 정도 되고요. 이거 자, 금인지 한번 깨물어 볼라 하는데 이게 기스 날까봐 못 깨물고 있습니다, 지금. 이 회장님 한번 들어보시죠. 이게 무게가.
예.
아이고.
아, 정말 무게감도 있고 아주 정말 탐나네요.
예. 네. 네. 아, 이게
예, 정말 오늘 이거 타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꿈 꾸신 분들은 이거 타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회장님. 이게 돈의 가치보다 이 황금 열쇠잖아요. 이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황금 열쇠입니다. 그래서 이거 당첨되시는 분은 올해 아마 대박 행운이 날 것 같고요. 저희가 이게 품질 보증서를 같이 넣어드립니다. 예, 여기 품질 보증서에 순금 행운의 열쇠 두 돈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게 금시당에서 문경시 중앙 1길에 있는 금시당에서 품질 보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대망의 1등 회장님께서 자, 마지막으로 한번 흔들어 주시죠, 회장님.
예.
아, 자, 흔들고 자, 추첨합니다, 여러분.
자, 놓고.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배경음악 좀 넣어주시죠. 아, 점촌로 15-3번 TV 축하드립니다. 자, 대망의 황금열쇠 두 돈. 자, 뽑으셨습니다, 드디어. 제가 번호를 살짝 보겠습니다. 번호가 조금 앞자리입니다. 번호는 제 손에 있습니다. 일단 박신유 고객님, 조은건 고객님, 조경님은 걸려도 관계자이기 때문에 상품을 못 드립니다. 유미경 고객님 17번 가지고 계시나요? 아, 거의 맞았습니다. 97번! 97번 고객님, 윤경미 고객님이셨습니다. 윤경미 고객님. 아, 이현희님 안타깝습니다. 11번. 예. 황금열쇠 당첨되신 분은 97번 윤경미 고객님이십니다. 황금열쇠 수령하시고 저희 사업단에 방문 한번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이 경품 추첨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고객님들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서 하반기에 다시 한번 이런 행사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때 오늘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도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애니님 축하드립니다. 네, 나님도 축하드리고요. 예, 오늘 대한민국 동행세일을 맞이해서 경품 추첨 행사를 이렇게 진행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문경중앙시장 장보기 배송 서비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회장님 한번 인사 말씀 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문경중앙시장 장보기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문경중앙시장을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행사를 많이 열어서 우리 고객님들을 더 많이 이렇게 우리 중앙시장을 방문하시고 아끼고 사랑하고 또 상품 주문 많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자꾸 만들어 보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증거 사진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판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1등부터 5등까지 당첨 번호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저희가 기록을 남겼으니까요. 네. 혹시나 여기 1, 2 네, 됐습니다.